페터 빅셀이라는 사람이 쓴 책상은 책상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곱 개의 짧은 단편들로 이루어진 책인데 그 일곱 개 단편들 가운데 하나의 제목이 책 제목과 같은 책상은 책상이다입니다. 그 이야기에서 주인공 남자는 어느 날 왜 꼭 책상을 책상이라고만 불러야 되나? 뭐 의자라고 부르면 안 되나? 하는 식의 의문을 품게 돼요. 그리고 자기 방의 물건들의 이름을 다 바꾸어 버렸습니다. 결국 그 방의 침대는 사진이 되고 책상은 양탄자가 되고 뭐 시계는 의자가 되는 식으로 이름이 다 바뀌었습니다. 뭐 별 문제 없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방 안에만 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었을 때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이 그의 사진을 침대라 불렀고 양탄자를 책상이라 불렀고 시계를 의자라 불렀기에 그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람들의 말을 이해할 수 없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가 하는 말을 사람들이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사람들에게 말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자는 세상과 소통하지 못하고 단절된 현대인들의 모습을 풍자하기 위해서 이 책을 썼다고 했는데, 뭐 저자의 의도가 어떠했건 상관없이 책상은 책상이어야 하고 시계는 시계이어야 하고 의자는 의자여야 됩니다. 책상을 의자라 부를 수 없고 또 의자를 책상이라 부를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책상을 책상이라 부르는 현실을 살기 원합니다. 정의를 정의라 말하고 사실을 사실이라 말하는 시대를 살기 원합니다. 정의도 아닌 것을 정의라 말하고 사실이 아닌 거짓을 사실이라 우기는 현실을 우리는 다 증오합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주님의 나라 역시 그러해야 됩니다. 복음이 복음이어야 하고 교회가 교회이어야 하고 믿음이 믿음이어야 됩니다. 복음도 아닌 것을 복음이라 말할 수 없고 믿음이 아닌 내 욕망을 믿음이라 할 수 없고 교회가 아닌 인간의 사고방식에 의해 지배되는 단체를 절대 교회라 우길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주님이 궁극적으로 전달하시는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사람들이 지붕을 뜯고 달아내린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뭐 우리 모두가 다 익히 아는 사건인데, 주님이 병자를 고치는 거야 뭐 복음서에서 늘 듣는 이야기인데, 이 기록은 뭔가 다른 사건들과는 사뭇 분위기가 다릅니다. 그 이유는 주님이 병자를 고치시면서 자신이 왜 병자를 고치시는지를 유일하게 아주 분명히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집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병 고침을 통해서 자신이 죄 사함의 권세를 지닌 분임을 알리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병자가 고침받는 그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현실을 눈으로 보고 깨닫기를 원하셨다는 말입니다. 왜 병고침이 죄사함을 암시하는지는 제가 여러 번 설교 때 말씀드린 것 같기에 뭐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는 병이 없었죠. 그때 인간은 죽는 존재가 아니었죠. 근데 왜 인간이 죽고 이게 질병에 고생하게 됐습니까? 병이 왜 이 땅에 들어왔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죄 때문이죠. 그러니까 모든 질병은 근원적 원인을 말한다면 다 죄로 인한 결과예요. 주님은 그로 인, 그런, 그러한 죄로 인한 결과, 죄의 증상들을 고치고 제거하심을 통해서 본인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분이심을 보이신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유대인들은 병자를 고치고 귀신 쫓아내는 주님의 모습을 통해서 죄사함의 능력을 본 게 아니고 로마를 정복할 능력을 보았습니다. 저분은 하나님의 능력을 지닌 메시아, 그리스도 맞다. 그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금 식민 통치하고 있는 로마를 정복하고 우리나라를 독립시키고 다시는 멸망하지 않을 이 땅에 유대 나라를 세울 분이시다. 이렇게 믿고 그러한 생각에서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주님은 병 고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이셨고 백성들도 하나님 나라를 보았습니다. 여기까지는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서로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가 전혀 달랐습니다. 주님이 선포한 하나님 나라는 사단의 권세, 즉 죄의 권세를 정복하고 세우는 나라였던 반면 백성들이 생각한 하나님 나라는 로마를 정복하고 세우는 이 땅의 유대 나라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도 아닌 것을 하나님 나라로 믿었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의도적으로 선포하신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이 병고침을 통해서 죄 사함의 현실을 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죄를 사하는 능력으로, 즉 죄를 사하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지 지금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 땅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나라가 아닌데 그걸 하나님 나라라고 믿고 우겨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책상은 책상이어야 하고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이어야 한다는 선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이어야 됩니다. 성경이 성경이어야 되고 교회가 교회이어야 됩니다. 바꿔 말하면 교회 아닌 것이 교회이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믿음이 믿음이어야 되고 예배가 예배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성경 말씀이지 나의 주관적인 판단이 성경 말씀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머리이기에 그리스도의 뜻대로 움직이는 그의 몸이 교회이지 인간의 관습과 사고 방식에 의해 이끌리는 단체가 교회일 수 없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지 내 생각을 굳게 확신하는 믿습니다가 절대 믿음일 수 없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경배가 예배지 사람들만 진행하는 의식이 예배일 수 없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것이 은혜이지 인간의 감정적인 선동이, 흥분이 은혜일 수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지 나 혼자만 살아가는 것이 절대 신앙생활일 수가 없습니다. 뒤죽박죽이어서는 안 됩니다. 예배가 예배여야 되고 믿음을 믿음이라 불러야 되고 교회를 교회라 불러야 될 것입니다. 논어에 군군신신 부부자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아비는 아비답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나라가 제대로 된다는 말입니다. 세상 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도 정확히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교회이어야 되고 믿음이 믿음이어야 되고 예배가 예배다워야 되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될 때 그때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뭐 길게 나열했지만 사실은 다 같은 말입니다. 믿음이 믿음 되면, 다시 말해서 믿음도 아닌 것을 믿음이라 부르는 게 아니고 믿음이 아닌 욕망을 믿음이라 우기며 교회를 이루는 게 아니고 진짜 믿음을 믿음이라 하면, 믿음이 믿음 되면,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지니게 되면 당연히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면 그건 당연히 교회를 교회라 하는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반드시 그러해야 됩니다. 온전한 믿음, 진정한 신앙을 지닌 참된 그리스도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을 신앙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 되게 하는 지혜롭고 신실한 이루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가라 말씀하셨고 그 즉시 중풍병자는 침상에서 일어나 걸어 나갔습니다. 완전히 치유가 됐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놀란 사람들은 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여러분, 얼핏 듣기에 이들의 말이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이들은 병자가 치유되는 기적을 너무나 많이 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오래전에 본 게 아니고 불과 며칠 전에 다 본 사람들입니다. 본문 일 절은 이렇게 말해요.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라고 했습니다. 다시라 그랬어요. 자, 수일 후에 주님이 다시 그곳에 가셨다는 얘기는 바꾸어 말하면 어떻게 되나요? 불과 수일 전에, 며칠 전에 주님이 이미 그곳에 들르셨었다는 얘기죠. 예, 맞아요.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의 증언처럼 예수님은 며칠 전 가버나움에 들르셨고 그곳에서 귀신 들린 자 고치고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치고 그리고 삼십사 절 이하의 증언처럼 그 소식을 듣고 몰려든 모든 병자들을 다 고치셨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가버나움 사람들은 그것을 다 보았어요. 근데 왜 오늘 본문에서 중풍병자가 일어났을 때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본 적이 없다라고 놀랐을까요? 여러분, 이들이 본 것은 병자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병고침의 능력은 며칠 전에 이미 숱하게 다 보았습니다. 그들이 놀란 것은 죄사함의 능력이었습니다. 주님이 의도적으로 이것은 죄사함을 선포하는 것이다. 죄사함의 능력을 선포하시면서 병자를 고친 이상 그들이 본 것은 죄사함이었습니다. 십이 절 마지막 부분의 증언처럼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신비한 능력만 보는 사람은 흥분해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보는 사람은 흥분해요. 바로 며칠 전에 이들이 그랬습니다. 이들이 다시 주님을 찾고 몰려들었을 때 주님은 일 장 삼십칠 절 이하의 증언처럼 이들을 만나지 않으셨습니다. 다 거부하고 피하셨습니다. 주님이 원하는 반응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죄사함을 깨닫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 현상에 담긴 깊은 의미를 깨닫는 사람들은 능력을 행하는 사람을 추종하는 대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니다.
본문의 백성들이 그러하였고 바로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반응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현혹되어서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참된 가치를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병자가 고침받는 것 물론 귀한 일입니다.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설령 죽을 병에서 고침을 받았다 한들 인간인 이상 어차피 다 죽게 마련입니다. 단지 시간만 좀 연장이 될 뿐입니다. 때문에 병고침의 능력이 물론 귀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생명의 능력은 아니에요. 진짜 능력은 아니에요. 진짜 능력, 진짜 기적은 딱 하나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능력. 다시 말하면 죄 사함을 통해서 영생을 주시는 능력, 그것만이 진짜 기적이요 진짜 능력입니다. 주님은 병고침을 통해서 그 생명의 능력을 선포하셨어요. 죄 사함을 통한 영생의 현실을 보라, 주님은 의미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생명의 능력은 안 보고 어차피 다시 죽는 능력만 보았습니다. 겉모습만 보았습니다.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오병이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주님은 오천 명에게 떡을 먹이셨습니다. 물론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떡을 먹어도 어차피 인간은 몇 시간 지나면 다시 배고프기 마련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 뒤에 다시 배고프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떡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떡을 찾지 않았습니다. 생명의 떡은 놔두고 다시 배고픈 떡, 죽음을 통과하지 못하는 떡만 찾았어요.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의 복, 이 땅의 복, 물론 귀합니다. 그거 다 무가치한 것이다, 그 얘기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진짜 복은 아닙니다. 그게 영원한 복은 아니에요. 진짜 복은 딱 하나. 주님 자신이 나에게 오시는 은혜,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 영생의 은혜, 그게 진짜 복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진짜 복은 놔두고 죽음을 통과하지 못하는 떡만, 그 복만 주구장창 간구하며 요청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이 굉장히 답답해 하시지 않겠습니까? 이천 년 전에 답답해 했는데 내가 오늘까지 답답해야 되느냐? 혹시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겠습니까?
몇 년 전에 우리 교회 부흥회 강사로 오셨던 김동호 목사님 아시죠? 자, 그분의 책에서 본 얘기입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이제 집을 나설 때 막내 아이가, 그러니까 예전 얘기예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늘 아빠 백 원 하면서 손을 내밀면 김 목사님은 백 원짜리 동전을 선물로 주었다고 합니다. 어떤 어느 날 이제 김 목사님이 집을 나서는데 여느 때처럼 막내 아이가 아빠 백 원 했어요. 근데 그날따라 주머니에 백 원짜리 동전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신 오백 원을 주면서, 자, 그래 오늘은 오백 원이다. 아유, 우리 아들 수지 맞았네 하는데 아이는 여전히 길을 비켜서지 않고 아빠 백 원 하면서 계속 손을 내미는 것이었어요. 아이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오백 원짜리 동전이 뭔지 잘 몰랐던 거겠죠. 그래서 아빠가 오늘은 안 주고 그냥 가는가 보다 하고 아빠 백 원 하고 계속 떼를 쓴 겁니다. 이제 보다 못한 형이, 야, 이건 오백 원짜리야. 백 원짜리보다 훨씬 좋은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도 요지부동으로 아빠 백 원, 아빠 백 원 계속 고집만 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 우리가 꼭 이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훨씬 더 큰 복을 주시는데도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복을 주시는데도 그건 놔두고 계속 아빠 백 원, 아빠 백 원 생떼를 쓰고 있을 때는 없는지 반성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때 아빠 백 원 했던 김 목사님 아들이 뭐 지금도 그러지는 않겠죠. 그때는 아직 어렸으니까 그런 것이고 이제 어른이 되어서는 그렇지 않겠죠. 나이 오십이 넘어서도 아빠 백 원 하고 있다면 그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우리 스스로를 한번 되돌아 보십시다. 우리도 영적으로 어릴 때는 아빠 백 원 하면서 그것에만 몰두할 수 있어요. 눈에 보이는 물리적 복, 세상이 말하는 복, 그게 전부인 줄 알고 그것에 앙앙될 수 있습니다. 더 큰 거를 주신데, 주셨는데도, 더 엄청난 걸 주시는데도 그거는 다 제껴놓고 아빠 백 원 생떼 쓸 수 있어요. 어리니까 그런 거죠. 그러나 시간이 지났으면 달라져야죠. 이제는 영적으로 성장해서 정말 무엇이 진짜 복인지, 뭐가 정말 좋은 것인지 깨닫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지 마시고 진정 보아야 할 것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이 실수했던 거 그대로 반복하는 우리가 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보아야 될 것 보시고 깨달아야 될 것 깨달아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의 복을 깨닫고 그 은혜를 간구하고 그 은혜 안에 거함으로써 더 큰 은혜로 체험받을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차를 타고 가다가 이제 기차가 역에 멈췄을 때 반대편에서 오던 기차도 플랫폼에 도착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이제 그러다가 기차가 출발하는 경우 실제로는 내가 탄 기차가 움직이는데 마치 반대편의 기차가 움직이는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 그런 경우 종종 있어요. 인간의 감각이 상대적이기 때문인데 이런 식의 착각은 삶에서 굉장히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질서를 지금 이탈하고 있는데도 남들이 이탈하고 있다고 여길 수도 있고, 내가 문제를 만들고 있는데도 저 사람들이 그렇다고 착각할 수 있어요. 신앙의 영역에서도 내가 지금 말씀을 벗어나고 있는데도 저들이 저렇게 그렇게 하고 있다고 얼마든지 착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 혼자가 아니라 모두가 그렇게 여기고 있는 경우라면 그 착각은 정말 견고합니다. 그건 정말 깨지기 힘들어요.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이 곧 그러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로마를 정복하는 정치적 메시아가 되어야 된다고 여겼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아주 굳게 확신했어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고 있는데도 자기들의 요청을 한사코 거부하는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벗어나고 있다고 정죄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도 그랬어요. 성령께서 그들의 생각을 강권적으로 깨우쳐 주셨기에 망정이지 그게 아니었다면 아마 그들도 죽는 날까지 끝까지 착각했을 겁니다. 파스칼의 팡세 아시죠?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모두가 한꺼번에 움직일 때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모두가 방탕으로 내딛고 있을 때는 아무도 방탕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이게 집단의 힘이죠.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도 그랬습니다. 모두가 오해하다 보니까 아무도 오해하는 줄 몰랐어요. 다 옳은 줄 알았습니다. 파스칼은 그래서 무엇을 판단하기 위해선 하나의 고정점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움직이거나 흔들리지 않는 아주 견고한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기차를 탄 사람은 내가 탄 기차가 움직이는지 아니면 옆에 기차가 움직이는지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밖으로 나와서 플랫폼 위에 딱 서면 그때는 더 이상 착각하지 않죠. 어느 기차가 움직이는지, 어느 것이 멈춰있고 어느 것이 움직이는지 명확히 판별하게 되죠. 우리에게 그러한 플랫폼과 같은 고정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 사는 사람들은 뭐가 뭔지 착각하기 쉬워요. 그저 주변의 흐름에 편승하는 사람은 아, 요즘은 다들 그렇게 신앙생활 하잖아 하면서 그걸 말씀의 길이라 착각하기 쉽습니다. 일단 그 흐름에서 나와서 말씀의 플랫폼 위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바라보면 뭐가 뭔지 정확히 분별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물론 집단적 착각 속에 있었지만 그래도 나름 변명의 여지가 있어요. 그들은 정말 그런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착각은 말 그대로 착각이었어요. 몰랐기에 착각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의 착각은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오늘날 어느 목회자도 복음을 착각하지는 않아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정말 말씀을 착각했어요. 말씀을 오해했어요. 근데 오늘날 그렇게 말씀을 오해하지 않습니다. 어느 목회자도 복음도 아닌 걸 복음이라 외치지는 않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어느 신앙서적을 들여다봐도 교회의 목적은 규모를 키우는 데 있다, 그게 곧 목회의 성공이다, 그렇게 주장하지는 않아요. 이 땅의 복으로 충만한 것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것이 곧 신앙생활의 성공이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예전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었는데 오늘날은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아무리 무식한 목회자라도 그 정도까지 촌티나게 이야기하지는 않아요. 다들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진정한 신앙이 무엇인지, 진정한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올바로 말합니다. 지역적인 차이는 있어도 본질의 차이는 없어요. 큰 틀에선 다 일치합니다. 착각의 시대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알기는 그렇게 아는데 현실은 많이 다릅니다. 그렇게 하기를 꺼립니다. 기도의 목적이 내 뜻을 이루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뜻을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다는 것을 부인할 성도들은 아무도 없지만 실제로는 주님의 뜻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더 강하게 원합니다. 진정한 복이 하나님 자신이 나에게 오시는 은혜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교인은 아무도 없지만 실제로는 은혜보다는 물질의 풍요로움이 주어지기를 훨씬 더 강하게 원합니다. 안 그런 척하고 있지만 그런 경우가 솔직히 많지요. 교회의 목적이 어떠하건 여하튼 물량적으로 크게 늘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최우선일 때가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다들 기차 밖으로 나오길 꺼립니다.
밖으로 나와서 흔들리지 않는 고정점, 플랫폼 위에 서서 뭐가 뭔지를 분명히 보기를 많이 꺼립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냉정히 비추어 보기를 꺼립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착각은 정말 뭐가 뭔지를 모르는 착각이라기보다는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의도된, 의도된 착각일 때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아는데 그대로 하기가 싫으니까 그냥 대충 덮어버리려는 착각일 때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 필요했던 것이 깨달음이었다면 이들은 정말 몰랐어요. 몰라서 그랬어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제대로 아는 깨달음이었다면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깨달음이라기보다는 결단입니다. 알기는 아는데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상태에서 빠져나와서 말씀으로 나를 결단하는, 용기를 내는 그러한 진정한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말씀대로 나를 바로잡는 결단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영광을 더 충만히 드러낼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